새벽 1시 교차로를 지나가던 한 남성.
블박 있네. 그치, 이거 봐야지.
횡단보도의 보행자 신호가 적색불로 바뀌는 순간
아니 왜 무단횡단해?
살아있네, 살아있네.
당신이 판사라면?
양형체험. 국민이 직접 판사를 체험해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내가 저 녀석 몇 년 깜빵 보낼지 정하는 게임이군요. 내가 판사라니. 에헴, 정의는 승리한다. 이 김블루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건 구분, 도주치상, 심야에 무단횡단을 하던 보행자를 치고 도주한 사건입니다. 지금 일단 개빡쳐요. 심야에 무단횡단이요? A씨는 지난 3일 밤 무단횡단하던 20대 여성 B씨를 친 뒤 그대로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다. 피해자 B씨는 사고로 무릎 골절 등 전치 8주의 상해를 입은 것으로 전해졌다. 8주면 크거든요? 아니 일단 무단횡단. 아, 블랙박스 보여주세요. <laughs> 무조건 그거 봐야 돼. 친 게 잘못이라고? 미야 진짜? 무단횡단이라니까요. 얘를 어떻게 예상합니까 상식적으로.
판사님 어느 편에 서시면 안됩니다. 판사의 기본 덕목은 균형.
그래, 균형을 보자. 그러면은 사건 영상이 있네. 볼까?
2016년 11월 3일 새벽 1시가 넘은 시간, 불안한 듯 운전대를 잡은 남성의 두 손은 떨렸고 남성은 몸부림치며 초조해하고 있었습니다.
재현입니다. 재현. 오, 얘 연기 미쳤어.
2년 전 그 사건 때문에 이번에 진입일지도 몰라.
어? 전과가 있다고?
당시 상황은 이렇습니다.
그치, 이거 봐야지. 블박 있네. 어, 그치 그치. 이거지.
그 시각 인도에서는 귀가 시간에 늦은 한 여성이 바쁘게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긴 신호를 탓하던 운전자는 신호가 바뀌자마자 곧바로 엑셀을 밟았고, 같은 시각 횡단보도를 향해 급히 뛰어온 여성은 횡단보도의 보행자 신호가 적색불로 바뀌는 순간 다급한 마음에 그대로 길을 건넜습니다.
어? 어?
너무나 순식간에 일어난 교통사고였습니다.
잠시만. 그 무단횡단이라는 것이 여기 도로 한복판에서 무단횡단인 줄 알았는데 횡단보도네요. 이러면은 잠시만, 이거는 잘못됐어.
순식간에 일어난 교통사고였습니다.
어떡하지? 아니 왜 무단횡단해?
그거 맞지. 살아있네, 살아있네.
갑작스러운 사고에 어쩔 줄 몰라하는 운전자. 그런데 잠시 갈등하던 그가 내린 결정은 안타깝게도 도주였고, 그는 서로 교통사고 도주치상 범죄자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아, 저거를 왜 도주하냐. 바로 그냥 119 조져야지. 횡단보도인데 불이 빨간 거 맞습니다. 근데 면허 시험 친 사람들은 알 거 아니야. 초록불이어도 확인하고 가야 돼. 빨간불인데 초록불 바뀌자마자 그냥 엑셀 3 밟았잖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판사님 입장.
재판 시작하겠습니다.
검사는 공소사실의 요지를 진술하세요.
피고인 소유의 승용차를 운전하여 왕복 2차선 도로를 운행하던 중 횡단보도를 건너던 피해자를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그대로 직진하여 피해자를 피고인이 운전하는 승용차의 앞 범퍼로 1차 충격하고 그 후 승용차의 전면 유리로 2차 충격하였습니다. 즉시 정차하여 피해자를 구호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하지 않은 채 그대로 도주하였습니다.
맞지?
변호인 변론하세요.
피고인이 승용차로 피해자를 충격한 즉시 정차하여 구호 조치를 했어야 하나 예상치 못한 갑작스러운 사고에 놀라 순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도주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당시 피해자는 무단횡단 중이었고 피고인은 이를 미처 발견하지 못했기에 피해자의 이런 과실은 특별감경인자로서 양형에 참작되어야 합니다.
맞지? 맞지 맞지.
재판장님, 피고인은 2년 전에도 교통사고로 다른 피해자를 사망하게 한 사건을 일으켜
두 배속으로 보는 중. 어? 잠시만, 이거 뭐야? 전과가 있는데요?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전력이 있습니다. 또다시 교통사고를 야기한 후 피해자를 구호하는 취하지 않은 채 그대로 도주하였습니다.
이거 면허 반납이야. 이거는 똑같은 이유로 두 번 좀 그렇지.
이번에 엄벌에 처하지 않으면 또다시 이런 범죄가 재발될 우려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죄질이 매우 불량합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피고인을 양형 기준의 범위 내에서 엄벌에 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우 불량해?
과거의 교통사고 사망 사건은 이미 원만한 합의를 통해 잘 해결되어 본 사건과 연결짓는 것은 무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본 사건은 심야에 시야가 불량하였고 교차로를 통과하자마자 횡단보도가 설치되어 다른 장소보다 교통사고 발생 가능성이 높은 곳입니다. 피고인은 자신의 잘못을 모두 인정하면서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를 찾아가 100배 사죄하고 원만히 합의하는 등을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아하. 야, 이거 중요하거든요. 피해자를 찾아가서 100배 사죄했고 원만히 합의를 하려고 노력을 하였다. 중요하거든요.
피해자도 지금은 피고인에 대한 처벌을 원치 않고 있습니다.
들었죠? 이미 어느 정도 서로 합의가 된 상황이에요.
피해자가 사고 장소를 무단으로 횡단하던 중 발생한 것으로 피해자에게도 과실이 있습니다. 사고 발생
맞습니다. 자기도 사실 무단횡단을 했거든요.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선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법정 공방에서 없었던 얘기들이 자주 출몰했어요.
판사님, 이제 결정을 내릴 때가 되었는데요.
어떡하지? 불판사님의 정의를 믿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일단 무단횡단인데 둘이서 합의를 봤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친구는 한번 이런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뺑소니예요. 이거 4번이 좀 걸리거든요. 이미 했는데 또 했다는 거 아니에요, 사실. 국민참여재판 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긴 하네. 우리 뿔몬들의 선택. 오호, 징역이 있네. 상대방 무단횡단입니다, 여러분. 집행유예가 50% 과반수가 넘어요. 국민 대표 한 분, 벌금형. 왜 벌금이죠?
일단 피해자와 합의를 한 점. 자신의 죄를 충분히 뉘우친 점.
그거는 뭐 사실 자기만 알겠지만. 오케이. 집행유예. 자, 왜 집행유예인지.
당시의 정황과 합의 부분을 봤을 때 종합적으로 징역까진 에바라고 생각하고.
판사가 에바래. 아, 습 징역은 좀 에바 참치꽁치인데.
합의가 역시 크죠?
집유로서 이런 사건의 재발을 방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아하, 징역. 왜 징역이죠, 선생님?
전과가 있는 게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전과가 일단 있거든요. 이게 사망사고를 냈었어요, 2년 전에.
나중에 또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치. 이거를 또 봐줘버리면은 이게 원래 판결이라는 게 이거 한번 또 이 판결을 해줘버리면 다른 사람들도 두 번까진 봐주네? 이러면 또 이제 그러면 안 된다고, 이런 일이 또 생긴다고. 이러면은 전과가 역시 크다.
뺑소니는 12대 중과실이므로 징역 가야지.
아, 맞지. <laughs> 그치. 뺑소니는 약간 다 덮어두고 뺑소니가 커요. 근데 이게 100대 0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을 하게 돼요. 100대 0이면 이게 징역이에요, 이거는. 근데 저놈도 잘못이라서, 그리고 합의도 어느 정도 했고, 저 김블루 판사는 징역은 좀 큰 것 같고 2년 안에 이렇게 또 저질렀기 때문에 사실 마음은 징역 주고 싶은데 일단 벌금 500에 집행유예, 이거는 이미 앞에 전과가 있어서 3년 주는 게 맞지 않나. 아, 보자 어떻게 됐나.
피고인에게 징역 1년을 선고합니다.
와, 징역이 떨어졌구나.
다만 이 판결 확정일로부터 2년간 위형의 집행을 유예합니다.
어? 아하, 징역 주고.
피고인은 과거 교통사고로 다른 피해자를 사망에 이르게 하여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음에도 또다시 이 사건 교통사고를 야기한 후 피해자를 구하는 등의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은 채 현장을 이탈한 점. 다만 피해자에게도 상당한 과실이 있고 피해자가 피고인의 처벌을 바라지 않는 등 주문과 같이 형을 정합니다.
체험 전에는 우리가 벌금을 <laughs> 선택했어요. 이거는 중간에 내용이 없었잖아요, 솔직히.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징역을 하고 집행유예를 할 수 있었는지 전 몰라가지고. 역시 법은 어려워. 아, 근데 이건 진짜 약간 좀 고의성이 너무 다분한데 이거는.
그 어린 놈한테 뒤통수를 맞을 줄 누가 알았어?
어? 너무 잘생겼는데. 사형. 자, 여러분들의 포인트 안 좋아하십니까? 트위치에서 예측 시스템이라는 게 생겼어요. 학교에 내리는 숫자 4명 이상.
오늘의 컨텐츠, 김블루와 에일리가 랜덤 스쿼드를 돌렸을 때 유저들의 유형을 알아보자.
잠시만요. 저거 3번님 에일리님 아니에요?